아, 이게 덱이지. 아, 맞는데 달지라. 이제 돌립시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얘는 뭐 필요가 없는데. 뭐 입고 좀 사면서 돌려야 되나? 어우, 짜오 이성 빨리 나온 거 너무 좋아요. 자야까지. 한 번 더 돌리고 체력 관리용 얘를 쓰자고. 어차피 팔고 나쁜 생각까지는 아닌데 이거 이겼네. 나이스. 소나 이성 좋습니다. 일단은 뭐 이성이 5개기 때문에 막 마냥 털리진 않겠지. 아! 소나 땡겨야 돼. 적당히 맞는 것까지는 괜찮아.
사냥의 요즘
자, 계속 돌려봅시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예쁘게 돌면서 리본.
일단 천상 올려두고
공격을 늦추지 마라.
대천사 소나 완성됐고요. 이천상도 완성됐습니다. 아, 메카 파일럿이다. 아, 힐 너무 좋아. 여긴 잠입자 메카를 쓰려는데.
나 좀 멋지지 않냐?
아, 오! 짜오 삼성 너무 신나.
어디 시작해볼까?
천천히 나올 거면 천천히 나올 거야. 벌써 삼성 나왔어. 아, 너무 신나.
이게 돈!
야, 마나 셔틀 들어왔다. 황금 짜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어디 시작해볼까?
라칸도 6개. 짜오는 써본 결과로는 구인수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전투를 지속하고 공속 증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구인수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좋습니다. 구인수 넣어줘야겠죠. 리롤도 많이 돌리다 보니까 좀 구분이 가기 시작했어, 조금씩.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구인수는 좀 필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애쉬까지. 천상 시너지도 만들 수 있어요. 이거 나온 것도 기분 좋은데, 니코도? 아, 제가 대신 죽어줬네. 좋습니다. 1등 이긴 것 같은데요? 좋아요. 아, 소나 7개인가요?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얘는 사볼까? 라칸. 라칸. 자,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수호자는 삼성인 게 좋은데 얘는 굳이 딴 애가 딜해도 되니까.
어디 시작해볼까?
자, 이제 좀 정리를 좀 해보면, 아우, 배치 편안. 짜오가 미쳤네. 자, 마무리 좀 잘 지어봅시다. 아, 소나 삼성 좋아요. 라칸 삼성 멋있어. 레벨업을 안 할 이유가 있나? 이거 삼성은 이제 너무 멀어갖고 안 찍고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미 필요한 건 다 모았어. 아, 소나가 떴다. 야, 이렇게까지 삼성작이 잘 될 줄은 몰랐네. 4천상을 할 수도 있고요, 6천상을 할 수도 있고. 4천상. 일단 4천상을 씁시다.
하지 않을까 일단은. 이거까지 되네요. 와, 돈이 너무 많은 상태로 레벨업을 하는데 이거? 이건 9렙 바라보죠? 6천상을 할 가능성도 있고 자야가 삼성이 안 찍히면 굳이 할 필요는 없어. 에어본 나이스. 라칸도 죽질 않네. 아, 싫어 절대. 이게 말도 안 돼요. 4천상 4수호자가 절대 안 져, 절대 안 져 이게. 연응? 안 나와. 연응? 아, 연응. 아, 이건 호의 성배로 갑시다.
나랑 피를 보게 될 거야.
일단은 호의 성배 하나 가고. 호의 성배의 장점이 마나를 계속 채워준다는 거거든요. 주변 마나를. 아니면 짜오 인피? 짜오 인피? 짜오가 캐리하자. 너 레드 써라. 맞으면서 해줘도 괜찮은데? 짜오가 내 해결하는데. <laughs> 짜오가 내 해결하는데.
데려온다.
미쳤는데 10연승인데 이거? 호의 성배. 바로 이제 마나가 차고 시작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수호천사 좋다. 아, 이자 너무 많어. 이자 너무 많어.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그냥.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사신비로 쓴다. 일단 신비열사를 넣긴 넣고 얘로 쓸까? 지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메카 파일럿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수호천사가 들어간 것도 있죠. 마나 다 채워주는 것 봐. 아, 이게 낫네. 호의의 성배가 좋네. 마나를 계속 채우네 얘가. 너 뭐하냐? 아, 버그 걸렸다.
아, 이래서 수호천사가 좋네 이거. 12연승. 오, 수호자! 아무도 안 먹지 않을까 이거? 이걸 어디 넣어주지? 넣을 데가 딱히 없는데 문제가. 레벨업해서 수호솔을 만들자. 자리가 하나 남으니까. 정말 엄청난 생각이다. 수호솔은 게다가 3초마다 스킬을 쓰잖아. 얘가 뜨나? 어, 얘가 떴어. 이런. 제대로 뛰었네. 근데 라칸 에어본이 미쳤는데. 오, 애쉬 미친. Airborne 떴다. Airborne. 와, 이거 뭐야? 실화야? 저거. 와, 저거 다음에 한번 해봐야겠다. 대박. 야, 이거 멋있는데? 와, 이거 진짜 멋있는데? 와, 뭐야 이거. 다음은 저거다. 오, 진 날렸다. 살려, 살려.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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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와, 살았다. 이게 삼성이라? Airborne. 어우, 나이스. 겨우 살았다. 돈을 모으고 있어서 그런가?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네? 잠깐, 이거 뭐냐? 3템씩 나눠주는 거야? 템을 3개를 주는 거야. 미쳤다. 야, 이거 도박 게임이잖아 갑자기. 이러면 짜오 마나통이 좀 작거든요? 라칸 독발통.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아, 소라카 힐 미쳐.
수호생.
야, 살려 살려 살려. 와, 좋네. 쓰기 자주 쓰고. 아, 근데 이 사람 죽었다. 아, 그 아이디어 충만했던 그 사람 죽었다. 아까운 재능이야. 아, 우주선 나왔다.
용의 숨결이다.
룰루가 나와야 돼. 룰루가 나와야 의미가 있어.
생명을 내리소서.
아, 얘 안 죽는다. 총검 넣어주니까. <laughs> 수호자솔.
별빛이
와, 그냥 게임에 필요한 건 다 있네 지금. 없는 게 없네. 애들이 죽질 않네.
가장 중요한
아, 룰루가 떠버렸다. 아, 야, 미쳤다. 아, 6천상이 난가? 4천상이 나은가? 모르겠네 그걸. 마딜이 많아? 시공간이야? 잠입자네. 그 6천상이 맞는데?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난? 상대가 물리딜이잖아. 아무도 죽지 않는데 둘. 아무도 죽지 않는데? 와. 딱히 서풍을 넣어서 재미 한 보기보다는 그냥 삼성각을 좀 보는 게. 얘는 사야겠고, 신기술사 좀 팔고 자야도 가져가고, 이제 나머지 다 삼성상 해봅시다. 시간이 많지 않아요? 아니 돈이 너무 많은데 잠깐만. 나 너무 재미 보다가 돈 많이 남겼어. <laughs> 너무 재미 보다가 야, 이성 나와버렸고.
이목 좀 끌겠군.
무지개색 총공격 이성까지 만들어주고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 다 이성 찍었다. 이러면 됐지 뭐. 죽지 않아 얘도. 지금 막고 있거든요 얘도. 수호솔. 아, 이게 덱이지. 아, 맞는데 달질 않아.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고.
아, 재밌다.